아들 집에서 쫓겨난 날, 순자는 인생에서 가장 추운 겨울을 맞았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일흔둘이 되도록 자식에게 상처받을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. 그날 아침, 며느리의 표정은 평소와 달랐습니다. 입꼬리는 굳어 있었고 그릇 부딪히는 소리만 유난히 컸죠. 순자는 말없이 움직였지만 가슴 한 곳이 이상하게 불안했습니다. 마치 오늘 무슨 일이 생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죠. 잠시 뒤 며느리는 결국 입을 열었습니다. 어머니, 이제 좀 나가주셔야 할 것 같아요. 그 한마디에 순자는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. 그리고 아들은 망설임 없이 며느리 편을 들었습니다. 엄마, 우리도 힘들어. 잠깐이라도 나가 있으면 안 돼? 순자의 가슴은 서늘하게 식어갔습니다. 평생 아들만 생각하며 살았는데 돌아온 건 부담이라는 말뿐이었습니다. 그래, 내가 눈치가 없었지. 순자는 작은 가방 하나 들고 조용히 집을 나섰습니다. 문이 닫히는 순간 몸에서 힘이 쭉 빠져나갔습니다. 버스 정류장에 앉아 가방을 쓰다듬던 그때 삐죽 튀어나온 종이 한 장이 보였습니다. 색 바랜 복권. 남편이 세상을 떠나기 전 장난삼아 사주던 바로 그 복권이었습니다. 여보, 이거 일 등 되면 제주도 가자. 그 말이 떠오르며 순자의 가슴이 다시 한번 뛰기 시작했습니다. 버릴까? 망설이다가 이상하게 가슴이 뛰는 느낌에 번호를 검색해 봤습니다. 그리고 순자는 숨을 멈췄습니다. 복권은 일 등이었습니다. 그것도 십 년 전 미수령. 설마 이게 정말? 확인을 위해 복권센터로 갔습니다. 직원은 번호를 보더니 놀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. 어머니, 일 등 맞습니다. 근데 남편분 명의라 가족 동의가 필요해요. 순자의 손이 그 자리에서 떨렸습니다. 그리고 모든 장면이 순식간에 스쳐갔습니다. 며느리가 왜 순자의 방을 뒤졌는지, 아들이 왜 갑자기 부담이라 말했는지, 왜 오늘 순자를 내쫓았는지, 혹시 이미 알고 있었던 걸까? 그날 밤 아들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. 엄마, 그 복권 우리도 알고 있었어. 그건 가족 돈이지. 당연히 같이 상의해야지. 그 말을 듣는 순간 순자는 모든 걸 깨달았습니다. 자신을 드린 것이 아니라 복권을 지키기 위해 곁에 둔 것이었고, 복권이 나타난 순간 순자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존재가 된 것이었습니다. 아들아, 잘 알겠다. 다음에 보자꾸나. 순자는 조용히 결심했습니다. 날 버리는 사람 옆에서 다시는 살지 않는다. 며칠 뒤 순자는 아들 부부를 불렀습니다. 그 복권 기한 지났더라. 아들과 며느리의 얼굴이 순식간에 하얗게 질렸습니다. 뭐 뭐라고? 순자는 미소만 조용히 지었습니다. 사실 기한은 남아 있었지만 말할 필요는 없었습니다. 그날로 연락을 끊고 작은 단칸방을 얻었습니다. 그리고 정해진 날 혼자 복권센터로 가서 조용히 당첨금을 수령했습니다. 봉투를 들고 나오는 순간 평생 느껴보지 못한 자유가 가슴 깊이 번졌습니다. 여보, 이제는 한 번쯤 나를 위해 살아볼게. 그 후로 순자는 여행도 다니고 작은 후원도 시작하고 평생 해보고 싶던 일들을 하나씩 해내기 시작했습니다. 뒤늦게 붙잡으려는 아들 가족에게 순자는 단호히 말했습니다. 난 더 이상 그런 사랑은 받고 싶지 않다. 사람은 돈 때문에 떠날 수도 있고 돈 때문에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순자가 깨달은 건 진짜 나를 지키는 건 돈이 아니라 내 선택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순자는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자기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.